안녕하세요. 정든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현현기경에 수록되어 있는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보시는 문제는 수상전 문제고요. 흑이 먼저 둬서 패를 만들지 않고 수상전을 이기는 문제고요. 그렇다면 흑이 어떤 방법으로 수상전을 이기는지 알아보겠고요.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더 좋은 바둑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비교적 쉬운 초급용 문제가 되겠고요. 네, 지금 문제도를 보시면 흑은 세 수, 백은 네 수라서 흑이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흑은 평범한 방법으로는 수상전에서 백을 이길 수가 없는데요. 우선 흑은 이곳에 단수를 쳐보고 싶은 곳이죠. 네, 그럼 백은 있게 되고요. 흑이 이곳에 놓는다면 백은 여기 치중을 갑니다. 흑이 여기 수를 조일 때 백은 여기 단수를 치게 되고요. 이때 여기서 흑이 이으면은 바로 이렇게 백이 단수 쳐서 흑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두질 못하고 백이 이렇게 단수 쳤을 때 흑이 이쪽을 젖혀갑니다. 그러면 백이 흑 한 점을 따내서 패가 돼서 네, 이 경우는 흑의 실패가 되겠고요. 흑이 첫 수력을 단수 치고 백이 이었을 때, 자, 이번에 흑이 여기를 놓지 않고 먼저 이렇게 수를 조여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때 무심코 백이 여기 막았다가는 흑이 먼저 이렇게 수를 조여가서 수상전에서 흑이 한 수 빠르게 되죠. 백이 흑 한 점을 따내봐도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 수상전에서 흑이 이렇게 쉽게 승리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밖에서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먼저 여기를 붙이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흑이 자리를 놓는다면 백이 이렇게 단수 쳐서 흑이 수를 조여올 때 백이 이렇게 따내서 앞전과 마찬가지로 패가 되겠고요. 수순 중 흑이 이게 오 번 자리에 놓지를 않고 여기 놓을 때가 문제인데요. 이때 무심코 백이 이렇게 막았다가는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는 게 선수가 돼서 이때는 흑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백은 여기 이렇게 흑 한 점을 따야 되는데 이때 자, 흑은 수를 조이게 되고요. 결국 백이 여기 입구 들어와야 되는데 흑이 먼저 단수 치게 되면은 수상전에서 흑이 한 수 빠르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 백은 이렇게 응수를 하는 것이 아니고, 네, 최초 흑이 여기 단수 쳤을 때 백은 밖에서 이렇게 막는 게 아니라 먼저 이 자리를 이렇게, 예, 젖혀가지고 흑이 따내는 패가 됩니다. 흑이 이곳을 두는 수 역시 백은 여기 치중을 가게 되죠. 네, 여기서 흑이 쪽을 수를, 예, 조여봐도 백은 내려서게 되고요. 흑이 젖힐 때 백이 먼저 단수 치게 돼서 자, 백이 한 수 빠르게 되겠고요. 네, 그 수순 중 흑이 이쪽을 놓지 않고 여기를 젖히는 수 역시 자, 백은 있게 되고요. 흑이 수를 조일 때 백은 단수 치고 흑이 수를 조여봐도 백이 역시 따내게 되는 패를 피할 수가 없게 됩니다. 네, 그럼 흑이 수상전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둬야 되는지 정답 수순 알아보겠습니다. 흑에 썼으니 이쪽으로 젖히면서 단수 치는 수가 맞습니다. 네, 백은 이어야 될 때, 자, 이때 흑이 이 자리에 놓는 수가 수를 늘리는 아주 좋은 맥점이 되겠습니다. 선수가 되죠. 네, 그래서 백은 여기 치중을 가야 되는데요. 자, 이때 중요한 건 흑이 여기 대응을 하면 안 됩니다. 흑이 쪽을 대응했다가는 자기 수를 메우는 자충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흑이 수상전에서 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흑 이쪽을 대응하지 않고 침착하게 이렇게 수를 조여가는 게 중요하게 되겠고요. 네, 여기서 백이 끊어올 때 흑은 다시 한번 여기를 젖혀갑니다.
결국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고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이때 흑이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치게 되면 수상전에서 흑이 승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수순 중 흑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흑이 이곳에 수를 조였을 때 백이 여길 끊지를 않고 이쪽을 젖혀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 흑은 이곳에 응수를 해줘야 되는데요. 만약 흑이 이곳에 응수를 하지 않고 밖에서 이렇게 막았다가는 백이 이곳에 받아서 패로 버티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세수 늘어진 패이긴 합니다만 백은 흑의 응수 여하에 따라 패도 날 수 있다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흑이 수상전을 이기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흑의 첫수는 이쪽으로 젖히면서 단수 치는 수가 되겠고요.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이곳에 놓는 수가 수를 늘리는 아주 절묘한 맥점이 되겠습니다. 선수가 돼서 백은 여기 치중 갈 수밖에 없을 때 이때 흑은 수를 조여갑니다. 네, 계속해서 백이 여기 끊어올 때, 자, 여기서 흑은 젖히게 되고요. 결국 백은 흑 한 점을 따내고 들어와야 될 때 흑이 먼저 이렇게 단수를 치게 돼서 흑이 수상전을 이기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현현기경에 수록되어 있는 재밌는 수상전 문제를 같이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